우선 집에서 거리가 가까워서 이동 시간에 드는 체력 소모가 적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팀플반은 다른 재종학원에 비해서 수업 시간이 적은 편인데, 그래서 꼭 필요한 수업만 챙기고 많은 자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산 메가스터디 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많은 장학금이 있었습니다. 장학금을 많이 주기 때문에 부모님께 어, 죄책감을 조금씩 덜 느끼고 공부를 할 수 있었던 점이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접근성이 있습니다. 일산 메가스터디 학원은 대화역 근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통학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선생님들께서 질문을 굉장히 잘 받아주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정해진 질문 시간 말고도 언제든지 교무실을 찾아가면 선생님들께서 항상 질문을 따뜻하게 받아주셔서 평소에 질문을 잘 하지 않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질문을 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반기에 봤던 퀄 모의고사가 가장 좋았는데요. 이 모의고사는 다른 모의고사에 비해서 좀 어렵게 출제되는 편이어서 제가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었고, 또 실제로 어려웠던 수능이 출제되었을 때 당일날 수능 시험장에서 긴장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일산 메가스터디 학원의 장점은 먼저 첫 번째로 좋은 강의들이 있습니다. 일산 메가스터디 학원의 좋은 강의 선생님들과 또 좋은 커리큘럼 덕분에 그다지 많은 시간을 강의에 투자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 동안 핵심 개념들을 알 수 있고, 또 배우기 어- 좀 복잡한 문제들이나 배우기 어려운 복잡한 개념들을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복습할 수 있었던 점이 어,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로 좋은 면학 분위기가 있습니다. 일산 메가스터디 학원에 다녔을 때 학원에서 학생들을 너무 강제로 공부를 시키지 않고 또 그렇다고 너무 학생들을 마음대로 하게 풀어놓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 딱 최적점을 찾아서 그런 면학 분위기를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면학 분위기 덕분에 어, 공부를 하기 싫을 때가 있어도 결국 공부를 저절로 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과목 중에서 수학과 생명과학이 가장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노트에 배웠던 것들을 정리하고 이것을 주말에 반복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또 어려운 문제뿐만 아니라 모의고사를 보면서 제가 가져가야 되는 행동 영역에 대해서도 노트에 정리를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국어에서 소설 문제를 풀 때는 내가 주변 인물을 체크를 안 해서 내용일치 문제를 풀 때 시간이 오래 걸렸다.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주변 인물을 잘 파악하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고 이 내용은 차량을 이동하는 아침 시간이나 저녁 시간에 반복해서 복습했습니다.
그 매일매일 공부를 하면서 어떤 점이 부족한지를 스스로 파악하고 어, 그때마다 조금 조금씩 공부 계획을 바꿔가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어, 결국 이런 방식으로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노하우는 어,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분명 자신이 이 어떠한 분야가 부족한 걸 아는데 어, 이것을 공부하기가 굉장히 귀찮거나 아니면 굉장히 어렵다는 이유로 자기도 모르게 이러한 그 분야를 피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한다면은 몇십 시간을 공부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스스로 발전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어, 결국 재수 공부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노하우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고 어, 자신이 부족한 부분에 대하여 끝까지 파고들 수 있는 그러한 솔직함과 성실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는 유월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른 학생들보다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 때문에 학원에 한 시간씩 일찍 나와서 공부를 하고 초반에 너무 달렸더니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체력이 안 좋아져서 병원에 자주 가게 되고 공부에도 집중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좀 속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원에 오기 전이나 학원이 끝난 후에 간단하게 산책이나 달리기를 하거나 아니면 학원에서 공부를 하다가 집중이 잘 안 될 때 저희 교실이 칠 층이었는데 일 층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식으로 틈틈이 운동을 해서 체력을 보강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능이 다가올수록 수능을 잘 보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가장 힘들었었는데요. 저는 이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나 지금 모의고사 점수도 잘 안 나오고 수능 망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보다는 내가 지금 노력을 했으니까 수능 때는 내가 이 학원에서 가장 수능을 잘 보는 학생이 되어 있을 거야. 항상 이렇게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며 수능 시험장에서는 좋은 시험 결과를 얻을 것이라고 다짐하면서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스스로를 현역을, 현역으로 간 다른 친구들이나 아니면 재수학원에서 훨씬 뛰어난 친구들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게 될 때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비, 스스로를 비교를 하다 보면은 어, 자신이 더 뒤떨어진다는 느낌을 들게 되고 어, 그런 뒤떨어진다는 느낌에 의해 생기는 초조함과 불안함은 결국 공부도 제대로 못하게 되게 만들고 이에 따라 몸과 마음은 힘든데 어, 그렇다고 공부는 더 안 되는 이런 최악의 상황에 도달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어, 결국 이런 순간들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 작은 성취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를 몇 점 이상 맞는다던가 아니면 몇 시까지 집중을 하면서 공부하다던가 하는 그런 스스로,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세우는 작은 그런 과제들과 그 과제들을 조금 조금씩 성취해 나가면서 느끼는 성취감들은 어, 그렇게 비교해서 오는 과거에 대한 열등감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오직 현재에 대한 성취감으로만으로 채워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우선 재수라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시간 동안 힘들거나 아니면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면 혼자서 고민하기보다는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자신의 상황을 말씀드리고 피드백을 받아서 자기 공부 습관을 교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남들 대학 가서 재미있게 대학 생활하는 동안 본인이 선택해서 재수 생활을 하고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만큼 후회 없이 하고 싶은 거 조금만 참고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결국 재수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일 년 동안 굉장히 많은 고생들이 있고 많은 고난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 이 어려운 길들을 파헤, 파헤쳐 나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가 스스로의 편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엄격해지는 것은 중요하고 자기 자신에게 규, 규율을 세우는 것은 중요하지만 어, 그런 순간조차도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